안녕하세요. 여행작가 김작가입니다. 자, 이제 따뜻한 봄날이 왔습니다. 어, 본격적으로 이제 또 야외 활동이 시작됐습니다. 어, 저는 이제 또 다음 주 되면은, 어, 또 해외 원정을 가기 때문에 자전거 포장을 하기 위해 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자전거 포장, 어, 해외 라이딩을 하려면은 자전거를 어, 기본적으로 휴대를 하고 가야 되는데, 자, 비행기에다가 자전거를 싣기 위해 가지고는 어떤 방법으로 다 포장을 하느냐. 오늘은, 어, 이번 영상에서는, 어, 그 과정을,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전에는 어, 앞바퀴 뒷바퀴 전체를 다 빼가지고, 아, 최소한의 사이즈를 만들기 위해서 바퀴를 빼고 하면은, 어, 박스 크기가 한 백이십, 음, 폭이 길이가 한 백이십 정도, 높이가 칠십 이 정도면은 포장을 할 수 있는 단프라 박스에다 포장을 했지만은, 이번 영상에서는 어, 여, 여행용 자전거를 휴대하고 가기 때문에 여행용 자전거는, 어, 앞쪽 뒤쪽에 짐랙이 있고 하기 때문에, 어, 앞바퀴 뒷바퀴를 모두 다 분해를 하게 되면은, 어, 상당히, 어, 다시 조립하는 과정에서, 어, 너무 시-, 많은 시간이 소요되고 하기 때문에, 어, 간단하게 앞바퀴와, 음, 핸들 부분만은, 어, 분해해 가지고, 어, 포장하는 이런 과정, 어, 이런 과정으로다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앞쪽에 보이는 이 자전거를, 어, 이번에 휴대하고, 어, 해외 원정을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비교적 이 자전거는, 어, 적은 짐을 휴대하면서 다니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가벼운 여행을 하기 위해서 준비한, 어, 자전거입니다. 어, 하지만은, 어, 여행용 자전거이다 보니까, 어, 뒤쪽에도 이렇게 짐랙이 설치가 돼 있고, 어, 앞쪽에는 지금 현재 짐랙이, 어, 제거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 앞쪽에는 어느 정도 원활하지만은 이렇게 또 머드가드까지 장착이 되고 해가지고, 어, 이 길이로다가 전체적으로 다 박스를 포장하려면 박스 포장이 점점 커집니다. 자, 박스 포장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어, 박스가 작으면은, 어, 전체 앞바퀴 뒷바퀴 전체를 다 분해해 가지고 포장을 해야 되고, 어, 박스가 크면은 뒷바퀴는 분해를 하지 않고, 어, 최소한의 이제 탈착을 해 가지고 어, 수납을 할 수 있는 이런, 어, 조건이 나옵니다. 하지만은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자, 바로 이 자전거를 가지고서, 어, 박스에다 포장을 하기 위해 가지고는 최소한의 길이를 산정을 하겠습니다. 자, 앞에, 어, 포크에서부터 뒤쪽까지 쭉 길이를 재가지고 봤을 때, 어, 약 한, 어, 한 약 한 백삼십 센티미터의 길이가 나옵니다. 그렇다면은 백삼십 센티미터보다는, 어, 박스의 길이가 길어야 되기 때문에 백삼십 센티미터가 넘는, 어, 포장 박스를 구해가지고, 어, 포장하는 것이, 어, 가장 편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자전거 박스를 구한 것도 자, 길이를 이렇게 산정을 해보면은, 어, 한 약 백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어, 길이를 가진, 어, 이런 박스를 구해가지고 와가지고 이 박스에다가 포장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자전거를, 어, 박스에다가 포장을 하기 위해 가지고는 최소한의 부피를 줄이고 높이와 길이를 줄여야 되기 때문에, 어, 이 주변에, 어, 부품들을 탈착을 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어, 짐랙은 그대로 둔다 하지만은 이 높이로다가 있는 모든 것을 탈착을 해야 됩니다. 안장과 시트포스트를 탈착을 해야 되겠고, 보면은 또 이게 돌출되어 있는 페달도, 어, 탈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앞쪽에 있는, 어, 핸들바, 핸들바도 탈착을 해야 되고, 음, 여기에 있는 mudguard, mudguard도 탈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하나하나 진행을 하면서 탈착을 해가지고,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일체화 시키는 그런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전거를 분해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어, 가장 힘을 많이 받는 것부터 탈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래쪽에 있는, 어, 페달부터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달 분리는, 어, 이게 공식이 있습니다. 늘 보면은, 어, 페달을 잠글 때는 앞쪽 방향으로다가 앞바퀴 쪽으로다가, 어, 잠가주고, 풀 때는 뒷바퀴 쪽으로다가 풀어줘야만 풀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왼쪽과 오른쪽도 동일한 방향으로다가, 어, 이렇게 풀어줘야만 어, 페달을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렇게 돌려가지고 페달 안쪽에 육각렌치를 이쪽에 홀에 물리고, 어, 뒷바퀴 쪽으로다가, 어, 페달을 분리를 합니다. 뒷바퀴 쪽으로다가 이렇게 힘을 가해가지고 렌치를 잡아주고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쳐주면은 뒷바퀴 방향으로다가 풀어주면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뒷바퀴 방향으로다가 렌치를 계속 돌려가지고 왼쪽에 있는 페달을 분리를 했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페달도 마찬가지로, 자, 뒷바퀴 쪽입니다. 뒷바퀴 쪽으로다가 순간적으로다가, 어, 힘을 줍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뒷바퀴 방향으로다가 힘을 가하면은 페달이 풀리면은, 자, 이 방향으로다가 뒤쪽으로다가 이렇게 렌치를 돌려가지고 페달을 일 차적으로 분리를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앞바퀴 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 쪽에는, 어, 기본적으로 여행 자전거 같으면은, 어, 짐랙이 설치가 돼가지고 길이가 이만큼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짐랙을 탈착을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길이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짐랙을 탈착을 하고 여기에 있는 이 mudguard, mudguard도 탈착을 하고 앞바퀴를 분리를 해야만 길이를 이만큼을, 어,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모두 탈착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어, 이 주변에 있는 앞쪽에 있는 것을 탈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에는, 어, 앞바퀴를 빼기 전에 일단은 mudguard부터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육각 볼트를 제거를 해가지고 이렇게 분리를 하고, 자, 반대쪽도 육각 볼트를 제거를 했습니다. 제거를 하고 mudguard, 이거는 조립형이기 때문에 아, 여기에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해가지고 mudguard를 분리를 했습니다. 큐어를 분리를 해가지고 앞바퀴를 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앞바퀴 분리를 하면은, 자, 이 상태로 그대로 박스에 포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길이도 그렇고 높이도 그렇고 옆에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핸들바 때문에 그대로 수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핸들바까지 탈착을 어, 해야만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핸들바의 구조를 보시겠습니다. 핸들바를 보면은 어, 대부분 일반 자전거, 여행용 자전거가 아니라면은 바로 여기에 있는, 어, 앞쪽에 핸들바 볼트 하나, 둘, 아래쪽에 있는 거 두, 네 개. 그래서 어, 이 볼트를 풀어가지고 핸들바를 분리를 하면은 아주 편안하게 핸들바만 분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은 이 자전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여행용 자전거이기 때문에 앞쪽에, 어, 로터리 panier를 장착하기 위해 가지고 여기에, 어, 와이어로다가 이렇게 아주 고정을 해 가지고 완전히 감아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어, 와이어를 다시 풀고 하면은 이 아답터를 장착하기가 상당히 곤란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손을 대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따라서 이 핸들바를 분리하기 위해 가지고는 스템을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템을 분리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어, 여기에 고정되어 있는 스템 볼트 옆에 하나, 둘, 좌우에 있는 것 빼고 가운데 있는, 어, 센터 스템 볼트를 풀어 가지고, 어, 핸들바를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어, 바로 여기 위쪽에 있는 것은, 어, 스템 볼트 상단에다가 이렇게 스마트폰 거치대를, 어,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것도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풀고 가운데 있는 스템 볼트, 자, 스템 볼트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센터에 있는 스템 볼트, 스타너트에 장착되어 있는 스템 볼트를 일 차적으로 제거를 했습니다. 스템을 고정하고 있는 볼트를, 어, 또 제거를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완전히 안 풀어도 어느 정도까지만 풀면은, 어, 요게 스템이, 어, 제거될 수가 있습니다.
자, 스템하고 핸들바하고 있는 이곳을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으로 다 이렇게 살살 돌리면은 이렇게 분리가 되겠죠? 자, 앞포크에 장착되어 있는, 어, 핸들바와, 어, 스템이 제거가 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스페이스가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어, 프레임을 들면은 포크가 쑥 빠지면서 여기에 있는 베어링들이 분리가 됩니다. 베어링이 위쪽에도 있고 아래쪽에도 있기 때문에 베어링이 분리가 되면은 다음에 다시 장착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잘못 이탈이 돼가지고 다시 장착할 때 잘못 삐뚤게 하게 되면은, 어, 핸들바가 제대로 핸들이 움직이지 않는 이런 경우도 발생되기 때문에 이런 번거로움을 줄이기 위해 가지고, 어, 대안으로 잡은 것이 바로 이게 스템을 제거한 자리다가 똑같은 길이의 스페이스 링입니다. 이거는, 어, 카본으로 된 스페이스 링. 자, 보면은 스템의 길이하고 똑같은 사이즈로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제가 이거는 제작을 한 겁니다. 스템의 길이하고 똑같이 제작을 해서 길이를 잘라 가지고 여기 한 사십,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어, 길이를 갖다가 그대로 갖다가 스템 자리에다 갖다가, 어, 장착을 합니다. 어, 물론 이 스페이스 링을 구하지 못한다면은, 어, 여기다가 밴딩을 묶던가, 어, 아니면은, 어, 뭐, 어, 플라스틱 배관 같은 것을 잘라 가지고 다시 길이를 똑같이 이렇게 맞춰 가지고 고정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어, 이거는 제가 미리 준비했기 때문에, 어, 카본 스페이스 링을 가지고서 여기다가 이렇게 장착을 해 가지고 바로 이 자리다가, 어, 스타 너트에다가 상단에 있는 스템 볼트를 다시 고스란히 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정을 해가지고, 어, 조립을 해준다면은, 어, 프레임을 마음대로 움직여도 포크가 분리되는 이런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마음대로 이렇게 움직-, 포크를 움직여도 포크에 있는 베어링이 분리되는 일은 없기 때문에 아주 완벽하게 이렇게 고정을 잘 했습니다. 아, 그리고, 어, 한 가지 또 팁이 있습니다. 깜빡 잊어버릴 뻔 했는데, 어, 먼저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저 항공기에다가 싣게 되면은 포장을 해가지고, 어, 화물실에 들어갔을 때 기압의 차이 때문에 타이어가 공기압이 팽창이 돼가지고 타이어가 폭발할 수 있다는 이런 항공사의, 어, 주장에 의해 가지고 타이어의 공기압을 한 삼분의 일 정도 빼가지고 말랑하게 해가지고 비행기 실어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거기에 준하기 위해 가지고는 어, 기본적으로다가 에어 압력을 빼주는 것을 원칙으로 다 하고 있습니다. 타이어에 있는 공기압을 한 삼분의 일 정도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어가 이제 말랑말랑하게 어느 정도까지 이제, 어, 압력이 빠졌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어, 프레임을 이제 보호하는, 어, 이런 과정으로 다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프레임 보호는, 어, 명확한 답은 없습니다. 어느 부위를 얼마큼 싸라는, 어, 이런 규정은 없지만은, 어, 소중한 내 자전거가, 어, 마찰로 인해 가지고 프레임의 손상이, 어, 페인트나 뭐 각종 부품들의 손상이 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가지고, 어, 마찰되는 부위를, 어, 최대한 감쌀 수 있는 이런 방법으로다가 진행을 합니다. 자, 프레임을 보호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철물점이나 다이소 같은 데 가면 있습니다. 이렇게 배관을 감쌀 수 있는 보온재입니다. 보온재를 가지고서 이렇게 둥글게 생겼기 때문에 그대로 갖다가 탁탁탁 끼워주면은, 어, 빠른, 어, 조립이 될 것 같아 가지고 이 방법으로다가 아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프레임 보호제를 이용해가지고 프레임을, 어, 감싼 다음에, 어, 지금부터는 이 자전거의, 어, 앞바퀴와 핸들바를, 어, 프레임에 전체적으로 일체화하는 이런 과정으로 다 진행됩니다. 자, 이렇게 일체화하는 과정에는 하나의 공식이 성립이 됩니다. 자, 좌바퀴 우핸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좌측에는, 어, 바퀴를 갖다가 여기다가 부착을 하고 우측에는 어, 핸들바를, 어, 장착하는 이런 과정으로다가, 어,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곳에다가 일단 앞바퀴부터 이제, 이제 좌측에다가 고정을 하겠습니다. 앞바퀴를 고정하기 위해 가지고는, 자, crank arm은 프레임하고 일직선이 되도록 같은 위치에다가 같은 선상에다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수평 위치로다가 맞추는 것을, 어, 기본으로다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맞춰놓고, 자, 이쪽에다가, 어, 왼쪽 좌측에다가 앞바퀴를 가지고서 이제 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바퀴를 고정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아, 이렇게 여러 가지 제약사항이 있습니다. 이쪽에 로터도 있고 뭐 각종 이 주변에 물, 물통 게이지도 있고 crank arm도 있고 해가지고 간섭이 되기 때문에 간섭되지 않도록 그 사이를 이용해 가지고 완전히 살짝 고정을 하는데, 자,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스포크와 스포크 사이로다가 crank arm이 살짝 이렇게 안쪽으로 다 들어오도록 이렇게로 끼워줍니다. 자, 이렇게 스포크 간섭이 안 되도록 안쪽으로 다 살짝 들어왔지요? 들어온 상태. 자, 이 상태로다가 여기를 아주 세밀하게 살펴봅니다. 자, 어떻게 하면은 crank arm이 어느 위치에 있을 때 스포크하고 최대한 간섭이 안 되는 방향을 잡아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wheelset을 고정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프레임과 어, wheelset을 완전히 한 덩어리로 결속을 하기 위해 가지고는 어, 이렇게 완전히 완벽하게 묶어주는 방법입니다. 어, 케이블 타이 큰 것이 있으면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 가지고 프레임하고 이쪽에 wheelset하고 꽉 묶어주고 꽉 묶어주고 해가지고 더 이상 움직이지 않도록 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어, 저는 또 이제 다른 방법입니다. 여기에는 어, 그동안에 이용해 보니까 아주 편해 가지고 이렇게 폐튜브를 이용해 가지고 고무 밴드를 만들었습니다. 자, 뒤쪽을 묶었죠. 뒤쪽을 묶고 나면은 이제 앞쪽에 어, 같이 요게 돼 있는 또 요게 바퀴 또 더 이상 움직이지 않도록 여기다가 또 이렇게 어, 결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프레임과 wheelset을 꽉 당겨 가지고 움직이지 않도록 고무 밴딩으로다가 이렇게 묶어줍니다. 자, 그리고도 아직까지도 움직이죠? 움직이면은 아래쪽에 하나 더 묶겠습니다. 자, 이것은 뭐, 어, 고무 밴딩은 많이 묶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묶어가지고 wheelset이 움직이지 않도록 이렇게 묶어주는 과정입니다. 자, 이렇게 아직까지도 움직이죠? 아직까지도 움직이면은 어, 아래쪽에 있는 프레임을 이용해 가지고 또 한 군데 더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어, 프레임하고 어, wheelset하고 일체화가 됐기 때문에 더 이상 움직이질 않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여기에 어, crank arm하고 어, 이쪽에 wheelset에 있는 스포크하고는 전혀 간섭이 안 되도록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또 여기 주변이 어, 혹시라도 또 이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요 불안하면은 여기다가 보강재를 끼워 가지고 간섭이 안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crank arm에다가 이렇게 또 이게 보강재를 끼워 가지고 혹시 모르는 간섭에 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끼워줍니다. 어, 핸들바는 어, 우측에다 고정을 하는 작업입니다. 자, 우측에다 이렇게 고정을 하려는데 이 상태로 다 그냥 고정을 하게 되면은 어, 또 간섭이 돼가지고 어, 피복이 벗겨질 수가 있겠죠. 그래가지고 이 부분은 이렇게 일정하지 않고 울룩불룩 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뽁뽁이를 감싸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도 고무 밴딩으로 이제 한 번 더 묶어가지고 움직이지 않도록 결속을 하겠습니다. 자, 현재까지는 좌바퀴, 어, 우핸들 원칙에 의해 가지고 좌바퀴 우핸들을 고정하는 작업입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하나하나 점검하는 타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이 있습니다. 여기 순서에서 조금 어긋났지만은, 어, 이렇게 앞바퀴를 분리하고 나면은 브레이크 패드, 캘리퍼에 이렇게 패드가 노출이 됩니다. 노출이 되는데, 어, 만일 핸들바에 있는 브레이크 레버를, 어, 어디서 눌렸을 경우에는 캘리퍼가 이렇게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가지고 여기다가 여기에, 어, 아답터를 갖다가 사이에다가 딱 끼워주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잊지 않고 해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는, 어, 자전거의 앞쪽에 있는, 어, 모든 부분을 탈거를 해가지고 좌바퀴 우핸들이라는 원칙에 의해 가지고 좌측에 바퀴를 묶고 우측에는, 어, 핸들바를 묶어 가지고, 어, 일체화를 시켰습니다. 지금은 이 자전거가 한 개의 일체화가 됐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저 진동이 온다 해도 마찰되는 부분이 없을 정도로다가 완벽하게 이제 고정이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이제 박스에 수납을 하기 위해 가지고는 길이 정도를, 길이를 어느 정도 이제 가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맞습니다. 백삼십오 정도 아마 빠듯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 핸들바를 이렇게 돌리고 했기 때문에 길이가 또 늘어났고 딱 들어갈 것 같은데 높이는, 높이는 초과가 됩니다. 아, 높이는 박스보다가 초과가 되기 때문에 결국은 어, 여기에 있는, 어, 안장과, 어, 안장 C포스트를 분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내 자전거의 안장 높이가 얼만큼 있었는지 명확하게 하기 위해 가지고 이곳에다가 마킹을 해두는 것이 가장 편합니다. 탈거하기 전에 마킹을 해두고, 어, 탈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C포스트를 이렇게 싹 분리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박스에 수납을 하기에 앞서 가지고 전체적으로 한번 점검을 하다 보니까, 자, 이 주변에 또 큐알 레버가 이렇게 길쭉하게 돌출되어 있는 것이, 어, 간섭이 될 소지가 있어 가지고 큐알 레버까지 제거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큐알 레버를 제거하고 나니까 또, 어, 이곳에 또 브레이크 로터가 또 이제 노출되는 것이 이제 불안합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또 여기에는 간섭이 되지 않도록 뽁뽁이를 이용해 가지고 어, 감싸주는 작업을 또 이제 또 다시 보강을 하는 과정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렇게 일체화가 된 자전거를 박스에다 수납을 하는데 과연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에, 넣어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들어가줘라, 들어가줘라, 들어가줘라. 자, 현재는 자전거 포장 박스에 이제 수납이 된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자전거가 들어갔습니다. 자전거를 일체화 해가지고 좌바퀴 우핸들 이런 방식으로 묶어가지고 안쪽에다가 수납을 했는데, 자, 박스를 너무 작은 걸 구해가지고 여기다가 끼워 넣기가 상당히 좀 힘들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현재는 수납이 된 상태. 어, 요 높이가 약간 박스가 작아가지고 약간 돌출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것은 감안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점검 단계에 가가지고 안쪽에 이렇게 확인을 한 다음에 자, 자전거를 이제 수납을 했기 때문에 나머지는 챙기는 과정. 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뭐 밴딩이라든가 이런 또, 어, 캘리퍼 protect, 또 이렇게 페달, 어, 페달도 안쪽에다 이렇게 봉지가 있어요. 봉지에다 이렇게 수납을 하고, 자, 이런 작은 볼트, 만일에 이렇게 mudguard에서 작은 볼트를 뽑았는데, 아, 프레임에다가 조립을 했으면 좋았는데 못했다 하면은, 아, 작은 봉투를 이용해 가지고 작은 이런 봉투에다가, 아, 반드시 볼트를 안쪽에다 이렇게 넣어서 분실되지 않도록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야 되겠죠. 어, 그리고 공구류 같은 거는, 어, 기내에 휴대하기가 상당히 곤란하고 잘못하면은, 어, 휴대 제외 물품에 될 것 같으면은 공항에서 버리고 가야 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자전거 박스에다 넣어가지고 가는 것이 가장 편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어, 튼튼한 봉투가 있으면은 봉투에다 넣어가지고, 어, 같이 안쪽에다 넣어가지고 가면은 아주 가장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전거를 분해해가지고 한 개의 동체로다가 일체화를 한 다음에, 자, 이렇게 포장 박스에다가 수납을 했습니다. 수납이 끝난 상태에서는 어, 더 이상 어디 문제가 없는가 전체적으로 점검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처음에는 영상에서는 안 보여드렸지만은 뒷드레일러를 또 보호하기 위해 가지고 뒷드레일러 이렇게 protect, 자, 이렇게 또 이것도 끼워 가지고 여기다 추가로다가 이렇게 끼워 줬습니다. 끼워주고, 아, 또 그리고 요 후미등에 또 여기다 배터리가 또 큰 게 두 개가 들어가가지고 배터리가 또 항공운항에 어, 또 제약사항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또 배터리까지 제거를 하는 이런 작업까지 거쳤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어, 안쪽에, 어, 안장과 추가로다가 mudguard, 어, 각종 부품들을 안쪽에다 이렇게 수납을 다 했습니다. 한 상태에서 아직까지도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많이 남아 있는데, 어, 화물 운송 규정에 화물을 충분히 넣을 수 있다면은 이곳에는, 어, 자전거 배낭에다가 각종 용품들이라든가 뭐 필요한 저, 어, 옷가지, 그러니까 이런 것을 안에다가 꽉 채워가지고, 어, 뭐 이십, 어, 항공사 규정에 의해 가지고 이십 킬로미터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사이로다가, 어, 자전거 박스 무게를 맞추면 되지만은 현, 어, 현재 제가 이번에 여행 가는 일본 지역은, 어, 화물 운송 규정이 십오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더 이상 안에다 채울 수가 없습니다. 어, 화물 차지를 물어주니, 어, 휴대하고 가겠다는 이런 목적 때문에 안쪽에 그냥 공간을 비워두고서, 자, 테이핑 작업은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해 가지고, 어, 박스가 분리가 되지 않도록, 어, 마무리 작업을 하는 과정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참 동안에 걸쳐 가지고 박스를 어, 마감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자, 보면은 이렇게 어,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해 가지고 모서리 부위도 하고 꼼꼼하게 이렇게 짝짝짝 전체적으로 아주 꼼꼼하게 포장을 하고, 이쪽에도 아, 충격에도 벌어지지 않을 정도로다가 짝짝 붙여가지고 몇 번을 붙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제 자전거 포장이 끝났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한참 동안에 걸쳐 가지고 어, 자전거를 어, 분해를 해 가지고 어, 한 개로다가 일체화를 해서 결속을 한 다음에 자전거 박스에다 넣고서 밀봉하는 과정까지 아주 세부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어, 처음에는 해외 라이딩을 간다면 자전거 박스를 포장을 어떻게 해야 하지 하면서 막연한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어, 처음에는 많은 시간이 소요될 수가 있지만은 나중에는 두 번, 세 번만 해보면은 그 다음에는 아주 원활하게 방법으로다가 어, 이렇게 자전거를 어, 분해하고 어, 다음에 가서 이제 어, 포장을 풀어가지고 이제 조립하는 과정, 이런 작업까지도 이제 무난하게 할 수 있는 어, 이런 노하우가 생기게 됩니다. 자, 아주 쉽죠? 네, 간단합니다. 이렇게 어, 저는 몇 번 해봤기 때문에 아주 뭐 편한 것 같지만은 어, 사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차나, 차근차근 하나하나 이런 전 과정을 배워가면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누구나 어, 할 수 있는 어, 자전거 어, 포장 작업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어, 포장 작업이 끝났기 때문에 저는 이제 어, 며칠 후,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다음 주면은 어, 이제 비행기에다 자전거를 싣고서 일본으로 이제 떠나게 됩니다. 잘 다녀와서 나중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